폴 로버츠라는 사람이 책을 하나 썼습니다. 그 책의 제목이 무엇이냐면 근시사회라는 겁니다. 여러분, 근시가 뭔지 아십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이 근시 신앙을 벗어나십시오인데, 근시는 가까울 근자를 써서 가까운 것은 잘 보이는데 멀리 있는 것은 잘 보이지 않는 것. 근시사회라는 책에서 폴 로버츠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현대사회는 미래를 생각하지 않고 눈앞의 이익만을 보는 근시 상태에 빠져 있다. 오늘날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당장 눈앞의 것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 조금 멀리 생각하지 못하고 바라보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사실 가까이 있는 것, 눈앞에 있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는 사실 분명합니다. 눈앞에 있는 것은 내가 무엇을 하든지 금방 그것에 대한 결과가 나와서 내가 만족하게 됩니다. 이 근시사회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그것입니다. 현대 사는 사람들의 특성 하나가 무엇이냐면 현재의 효율성 때문에 미래를 망각한다는 겁니다. 현재 내가 살아가는 것에 먹으면 금방 배부르고 또 일하면 금방 결과가 나오는 그런 것들, 이 효율성에 집중하다 보니까 그 효율성이 당장 나타나지 않는, 그 효율성을 당장 생각할 수 없는, 여러분, 내일 내가 밥을 먹을 거야 생각을 하는데 그 생각한다고 내가 배부릅니까? 안 부릅니다. 배고픈 상태는 그대로입니다. 내일 먹는 것이든 모레 먹는 것이든 앞으로 먹는 것은 그냥 그렇다고 생각만 될 뿐이지 당장 내 배를 부르게 하진 않습니다. 그러니 현재에 나타나는 이 효율성 때문에 미래의 것은 생각하지 않고 미래의 것은 잊어버리게 된다는 겁니다. 이 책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정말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 우리 모두가 그와 같이 당장 닥치는 일들을 신경 쓰고 살아가는데 우리 신앙은 어떤가? 우리 신앙.
사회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도 그렇지 않은가. 당장 나에게 다가오는 일, 우리의 기도의 제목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기도의 제목도 하루 있다가 1년 있다가 10년 있다가 될 기도의 제목 기도하는 분들 사실 많지 않습니다. 한 올해 1년 정도를 놓고 기도하는 분들은 꽤 되시지만 10년 있다, 20년 있다, 그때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는 분들 사실 많지 않습니다. 말씀을 읽는 것도, 은혜를 받는 것도, 찬송을 하는 것도 당장 내 눈앞에 닥친 것, 그것이 나에게 있어서 아주 크지, 며칠 후에, 몇 주 후에, 또 몇 년 후에 일어날 일들은 사실 우리가 크게 신경 쓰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회만 근시 사회가 아니라 우리의 신앙도 근시 신앙이 아닌가. 성경에 또 있던 사람들은 어떠한가 찾아보았더니 오늘 우리가 보는 요한복음 1장의 말씀 가운데 보면 예수님 당시에 살았던 사람들도 우리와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그들에게 무엇라고 말씀하시는지, 그들에게 무엇라고 교훈하시고 이야기하시는지, 오늘 살아가는 우리가 그때의 말씀을 가지고 이 시간 우리의 신앙과 삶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온전케 하실 수 있는 귀한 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첫 번째로 깨달아야 합니다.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본 본문 말씀은 예수님을 빛으로 이야기합니다. 9절과 10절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을 빛으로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이 오셨을 때 있었던 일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여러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오늘 본문 말씀 9절과 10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참빛 곧 아멘. 자, 무슨 말씀이냐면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는데 예수님을 사람들이 알아보지 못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한 분, 특별히 믿음이 속에 깊어지는 분들 마음의 소원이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아마 우리 권사님들도 그런 생각 한두 번들은 꼭 해보셨을 겁니다. 아, 내가 예수님 한번 봤으면 좋겠다. 예수님 한번 봤으면 좋겠다. 꿈에서라도 예수님 한번 만났으면 좋겠다.
우리 믿음이 깊어질수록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 사람들은 어땠습니까? 예수님을 직접 봤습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듣고요, 예수님의 얼굴을 직접 눈으로 보고 예수님이 행동하시는 것을 직접 그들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볼 때 그들이 얼마나 행복했겠습니까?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과 함께 진짜 살면, 예수님을 함께 만질 수 있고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으면 그들은 참 행복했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알지 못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참 살아가느라고 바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보통 한국에 살아가는 중년 남자의 삶을 대략적으로 이야기하면 이렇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씻고 허겁지겁 아침 먹고 나갑니다. 일터로 갑니다. 일터로 가서 하루 종일 일을 합니다. 때로는 자기가 본래 해야 될 일도 하고, 또 갑자기 어떤 사람이 요청한 일도 하고, 갑자기 생긴 사건도 처리하고, 조금 여유가 있는 것 같았다 밀렸다고 생각하면 허겁지겁 다시 달려들어 무언가 일을 하는 것이 낮 시간 동안 계속 되어집니다. 낮 시간 동안 그렇게 열심히 일하다가 다행히 그날 할 일을 대략 끝내면 저녁 때 퇴근할 수 있습니다. 못 끝내면 저녁 때도 계속 해야 됩니다. 그런데 다행히 끝내서 퇴근을 하게 돼서 집에 가면 어떻습니까? 요즘 한국에 어떤 남자들이 유행입니까? 사람들이 좋아합니까? 낮에 일했다고 집에 와서 그냥 누워만 있고 아무것도 안 하는 남자가 아니라 집에 오면 애들하고 놀아줘야 합니다. 애들하고 시간도 같이 보내줘야 하고요. 아내 이야기도 들어줘야 하고, 또 자기가 좋아하는 드라마도 하나 정도는 또 보아야 하고, 그리고 건강을 위해서 운동도 조금 해야 하고, 좋아하는 취미생활도 무언가 한두 개 하다 보면 시간이 훌쩍 지나갑니다. 밤 11시, 12시 금방 됩니다. 그러면 내일을 위해서 잠자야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또 똑같은 삶이 사실 계속됩니다. 이게 한국에서 살아가는 보통 남자들의 삶입니다. 당장 자기에게 다가오는 일들 하느라고 정신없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허겁지겁 밥 먹는 둥 마는 둥 하고 출근하기 바쁘고요. 일하러 가면 자기에게 맡겨진 일, 갑자기 생긴 일 하다 보면 금방 낮 시간 지나가고 저녁 때 와도 사실 쉴 틈이 없습니다. 무언가 깊게 생각할 틈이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이 옆에 오신다고 하면 알아볼 수 있을까요?
예수님 당시 사람들도 사느라고 바빴습니다. 오늘날만큼 빨리 돌아가진 않지만 여전히 그들도 먹고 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일을 했어야만 했습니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왔다고 해서 그들이 해야 할 일 안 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그 바쁜 것이 줄어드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니 그들은 예수님이 직접 그들 옆에 오셨어도 알아보지 못하는 삶, 깨닫지 못하는 삶을 살았다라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는 자신이 있습니까? 여러분 자신 있습니까? 예수님이 여러분 옆에 오시면 예수님 금방 알아보고 특별하게 예수님 깨닫고 알아볼 자신 있습니까? 아닐 겁니다. 여전히 우리도 바쁩니다. 우리 일도 바쁩니다. 예수님 옆에 오셔서 한두 시간은 특별하게 대접해 드릴 수 있을지 몰라도 그 시간 지나면 또 우리 해야 할 일 해야 합니다. 우리 애기가, 우리 아이가, 우리 자녀들이 학교에서 오면 간식도 해줘야 되고요. 돌봐줘야 하고 이것저것 해야 될 것이 계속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당장 내 눈앞에 다가오는 것, 당장 내 눈앞에 닥치는 것, 그것만 보다 보면 우리는 여기에서 벗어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나라에 유행하는 말 가운데 하우스푸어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마 젊은 분들은 무언가 아실 줄 압니다. 하우스 푸어, 뭐냐면 하우스, 집은 있는데 푸어, 가난하다라는 겁니다. 예전에는 어땠습니까? 가난하면 집이 없었습니다. 그치요? 그런데 요즘은 집은 있습니다. 집은 마련했는데 집에 빚이 많고 또 여러 가지 나아갈 게 많아서 그렇다고 집이 팔리지도 않고, 분명히 집은 번드르하게 좋은 집이 있는데 먹고 살 것 때문에 걱정해야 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하우스 푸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우스 푸어 말고 소울 푸어는 없을까요? 집은 있는데, 이 땅에 살아가는데 먹고 살 건 많은데, 이 땅을 살아가는데 옷도 아주 잘 입고 번지르르한데, 그런데 이 속에 있는 영혼은 여전히 판잣집에 살고 있는 것 같이, 이 속에 있는 영혼은 여전히 저 쓰러져가는 집에 살고 있는 것 같이, 우리의 삶이 혹시 그렇게 되고 있지 않느냐라는 겁니다. 당장 눈앞에 닥치는 일들만 하다 보면 집은 마련할 수 있습니다. 먹고 사는 형편은 좀 더 펴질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의 영혼은 점점 더 빈곤해집니다. 우리의 영혼은 점점 더 어두워지고 우리의 이 속은 점점 더 아파지게 됩니다. 우리가 가까이만 보면 여기에서 벗어나기가 어렵습니다.
눈이 나쁜 사람들에게 안과 의사들은 권합니다. 특히 컴퓨터나 책을 많이 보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컴퓨터를 보다가 책을 보다가 가끔은 눈을 들어서 먼 곳을 좀 보십시오. 특히 창밖으로 저 먼 산을 좀 바라보면 눈이 훨씬 편안해지고 그리고 눈이 나빠지는 것도 어느 정도 막을 수 있습니다. 가까이 있는 것만 계속 보면 나중에 고개를 들을 때 어릿어릿하지만 가끔 고개를 들어서 먼 곳을 쳐다봐 주면 그러면 눈도 그리고 또한 여러 가지 것도 훨씬 더 건강하게 되어질 겁니다. 우리의 신앙도 우리의 삶도 가끔은 고개를 들어서 멀리 바라보아야 합니다. 멀리 바라보는 것이 왜 중요하냐면 멀리 바라보면 우리에게 깨달음이 생기면 우리의 우선순위가 바뀝니다. 우리의 자녀들, 공부하기 좋아하는 자녀들 사실 별로 없습니다. 우리 아들은 우리 딸은 공부하기 좋아해. 아마 부모님들이 갖고 있는 착각일 겁니다. 애들이 듣기 싫어하는 제일 가는 잔소리가 공부하라 라는 잔소리라고 합니다. 아이들 공부하는 거 싫어합니다. 당연합니다. 나아가서 노는 거 좋고요. 친구 만나는 거 좋고 그냥 돌아다니는 거 좋아합니다. 그런데 아이들에게 네가 해야 할 일 첫 번째가 무엇냐 물어보면 아이들은 무엇라고 말합니까? 공부한다라고 말합니다. 당장은 노는 게 좋고 집 밖에 가는 게 좋고 게임하는 게 좋고 친구 만나는 게 좋지만 몇 년 후에 자기 미래를 생각하면, 몇 년 후에 자기의 삶을 생각하면 공부하는 게 맞다라는 것을 아이들이 알기 때문에 당장의 것들보다 자기 삶의 우선순위가 거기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예수님을, 주님을 알아보고 깨닫게 되어지면 우리도 그렇게 되어야 합니다. 우리도 그렇게 우선순위가 바뀌어져야 하고 우리도 그렇게 당장의 일들보다 더 먼 앞의 일들을 생각하고 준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와 같은 깨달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진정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날마다 참 바쁘지만 힘들지만 그 가운데에서 우리의 눈을, 우리의 영혼을 멀리 볼 수 있는, 고개를 들어서 멀리 볼 수 있는, 그래서 깨달음을 갖고 그리고 준비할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과 함께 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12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자, 모셔 드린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같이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지난주부터 수요 2부 예배 관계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살피고 있는데요. 사실 관계라는 말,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원한다고 이야기하지만 또 원하지 않는 것이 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혼자 사는 것, 혼자 지내는 것을 점점 더 편해하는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하고 같이 있으면 불편해하는 세대에 살고 있습니다. 관계라는 건 사실 함께 간다라는 건데, 함께 가면 혼자 하는 것보다 불편한 게 있습니다. 혼자 하면 누구 눈치 안 보고 누구 얘기 안 듣고 그냥 다른 생각 없이 내가 하는 대로 갈 수 있는데, 둘만 같이 해도 어떻습니까? 그 사람 얘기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하면 이 사람이 혹시 싫어하지 않을까? 이 사람이 혹시 다른 얘기하지 않을까? 신경 써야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같이 하는 것, 함께 하는 것을 점점 더 어려워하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같이 하는 것도 사실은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해서 예수님과 같이 하는 것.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무엇을 하든지 이 속에 있는 예수님이 눈 동그랗게 뜨고 쳐다보고 계시다. 불편할 겁니다. 하다못해 화장실에 갈 때도 예수님이 눈 동그랗게 뜨고 쳐다보고 계시다. 불편할 겁니다. 다른 일 할 땐 말할 것도 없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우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영접하는 자, 이게 너에게 곤란하고 힘들고 어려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그 가운데 있다라는 겁니다. 한 목사의 말씀 가운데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날 신앙인들은 자기가 신앙인이 되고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요 기적인지 도무지 알지 못하는 것 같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는 누구나 쉽게 믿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이상한 습관 가운데 빠져 있는 것 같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수 믿는 것이 참 쉽다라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예수 믿는 것 참 쉽다라고 여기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 믿는 것, 전도해 보신 분들은 압니다. 예수 믿는 것 참 쉽지 않습니다. 마음을 예수님께로 둔다는 것, 나는 이미 뒀으니까 쉬운 것 같지만요, 다른 사람 마음 돌리는 것 참 어렵습니다. 그걸 생각하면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 믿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얼마나 큰 축복인지, 우리에게 있어서 얼마나 놀라운 기적인지, 오늘 말씀이 그것을 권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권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우리가 이 속에서 예수님이 눈 동그랗게 쳐다보고 계시는 것이 부담이 되는 것이 아니라, 어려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권세가 되는 축복의 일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하면 우리의 삶이 바뀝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면 우리의 삶이 복되게 됩니다. 물론 예수님과 함께 하더라도 우리의 삶에 어려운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괴로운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힘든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함께하면 그게 달라집니다. 고통의 시간, 아픔의 시간도 예수님이 함께해 주시면 소망의 시간이 되어지고, 기쁜 시간, 즐거운 시간은 예수님이 함께해 주시면 감사의 시간이 되어지기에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 때 고통스럽고 힘들고 괴로우면 주께서 이것을 좋게 만들어 주실 거야 하는 소망과 그리고 희망의 시간이 되어지고, 좋고 즐거운 일이 있을 때에는 얼마나 나를 사랑하셔서 이 좋은 일을 만들어 주셨을까 감사하는 시간으로 우리의 삶을 바꿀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놀라운 권세를 누리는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당장 내 눈앞에 있는 걸 보면 안 됩니다. 당장 내 눈앞에 있는 걸 보면요, 혼자 하는 게 더 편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 전체를 보면 지나온 시간과 지금 살아가는 시간뿐만 아니라 앞으로 살아갈 시간까지 우리의 삶 전체를 보면 예수님과 함께 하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큰 축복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와 같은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권세를 누리는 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한 욕심 많은 주인과 마음씨 착한 머슴이 한 집에 살고 있었습니다. 동이 트자 이 머슴이 땔감을 구하기 위해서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그 머슴의 뒷모습을 보면서 주인이 이런 생각을 들었습니다. 저 녀석이 산에 가서 뭘 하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혹시 빈둥빈둥 놀기만 하다 돌아올지도 모르니까 오늘은 그 뒤를 한번 밟아보아야 되겠다. 그래서 그 머슴이 종이 산에 나무를 하러 올라가는데 그 주인이 조금 뒤떨어져서 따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산 중턱쯤 오르자 이 머슴을 쫓아가던 주인이 숨이 턱까지 찼습니다. 그리고 다리가 아파서 더 이상 걸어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머슴이 앞으로 가는 것을 그냥 보면서 나무에 기대어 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곰이 나타났습니다. 곰이 나타나서 이 주인을 잡아먹으려고 했습니다. 기겁을 하고 달아나려 했지만 이미 지쳤고 또 몇 발자국 가지 못해서 나무에 걸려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자기를 향하여 다가와서 그 하얀 이빨을 드러내고 자기를 치려고 하는 그 곰을 보면서 주인은 마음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지금 목숨만 건질 수 있으면 어떤 욕심도 부리지 않고 이제 착하게 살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갑자기 퍽 하는 소리가 나더니 곰이 기우뚱하면서 쓰러졌습니다. 무슨 일인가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나무를 하러 가던 머슴이, 종이 그 나무를 하러 갈 때 가져가던 도끼를 가지고 곰을 뒤에서 내려친 겁니다. 그래서 이 주인의 목숨을 구한 겁니다. 곰은 죽었습니다. 그리고 머슴은 주인을 부축하고 그 잡은 곰을 가지고 마을로 내려왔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제 몸이 회복된 주인은 환한 얼굴로 그 곰 가죽을 벗기고 그 가죽을 갖고 시장으로 나갔습니다. 나갈 때는 분명히 환한 얼굴로 나갔는데 집으로 돌아오는 그의 얼굴빛은 그리 밝지 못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그 머슴을 부릅니다. 그리고 머슴을 불러서 이야기합니다. 야, 이놈아, 도끼 자국 때문에 반값도 못 받았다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 본래 이렇습니다. 지금 당장 내 목숨만 살려주면 어떤 것이든지 하고 착하고 욕심 부리지 않고 살겠다라고 하다가도 그 가죽 벗겨서 팔려고 하면 거기에 나 있는 도끼 자국이 야속한 게 우리 사람입니다. 당장 눈앞에 있는 것만 보면요, 일어나는 일 하나 때문에 기뻤다가 금세 또 마음이 상했다가 마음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가까이 있는 것만 보지 않고 좀 멀리 보면 이것이 달라집니다. 좀 멀리 보면 일 하나 때문에 슬퍼하고 일 하나 때문에 기뻐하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을 빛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에는 빛이 있고 어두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빛과 어두움을 판가름하는 기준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빛입니다. 빛이 있으면 빛이고요, 빛이 없으면 어두움입니다. 어두움이 제 아무리 난 어두울래 라고 이야기를 해도 거기에 빛이 비춰지면요, 그냥 빛이 돼버리는 겁니다. 우리의 삶이 이 땅 가운데 날마다 하루하루 힘들고 어려워서 마치 어두움 가운데 있는 것 같아도 예수님이 빛으로 비춰주시면 이 어두움은 저절로 빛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주님을 깨닫고 주님과 함께하면, 우리가 그것만 생각하면 날마다 하루하루 근시와 같은 생활, 근시와 같은 신앙에서 우리가 조금씩 벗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옆에 와도 몰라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당장 내 눈앞에 닥친 일만 생각하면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 같이 주님이 내 옆에 와도 몰라볼 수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게 권세가 아니라 부담으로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이 속에 같이 계시면, 그리고 우리가 눈을 들어서 우리의 삶 가운데 당장 나에게 닥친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와 그리고 저 천국의 영생까지 바라볼 수 있는 자가 되어진다면, 그러면 우리는 정말로 권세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와 같은 귀한 믿음과 신앙을 주님 앞에 가질 수 있는 그런 복된 하늘의 자녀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